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입니다. 다윗 왕은 죽음을 앞두고 아들 솔로몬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남깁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한 구절 묵상. 다윗은 죽음을 앞두고 아들 솔로몬에게 힘써 대장부가 되라고 유언을 남깁니다. 이제 솔로몬에게 아버지 다윗의 그늘이 없어지기 때문에 왕의 자리에서 솔로몬은 많은 어려운 일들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온 힘을 다해 대장부가 되라고 강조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강한 사람이 되라는 뜻이 아니라 어떤 위기가 찾아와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힘써 대장부가 되길 갈망하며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꿈을 품길 소망합니다. 묵상 질문. 나는 자녀에게 대장부 같은 삶을 권면하기에 부끄럽지 않게 살고 있나요? 나의 삶을 돌아보며 점검해 봅시다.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솔로몬에게 대장부가 되라고 유언하는 아버지 다윗을 봅니다. 이제 어떤 위기가 찾아와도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도 대장부가 되길 원하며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부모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행하는 삶을 살게 하셔서 자녀들에게 그 신앙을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의 대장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 열왕기상 이 장 일, 이 절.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정부가 되고.